안녕하세요. 국가유공자 그리고 보훈가족 여러분. 국가유공자를 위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전달하는 유공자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2025년 국가유공자 1에서 7급까지 연금 인상률과 연금 인상액이 얼마인지 2024년 자료와 비교해서 완벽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2012년 7월 1일 이후 등록자 국가유공자에 대한 연금을 먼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1급 1항은 2024년 644만 2천원에서 2025년 32만 2천원이 인상된 676만 4천원을 수령받게 되고요. 1급 2항은 2024년 538만원에서 27만원 인상된 565만원을 2025년에 받게 되었습니다. 1급 3항은 448만 6천원에서 22만 4천원 인상된 471만원 수령하시고요. 2급 같은 경우에는 295만 5천원에서 14만 8천원 인상된 310만 3천원을 수령하시겠습니다. 3급의 보훈급여금은 276만 2천원에서 2025년에는 290만원, 약 13만 8천원 인상된 보훈급여금을 수령하시고요. 4급 같은 경우에는 231만 7천원에서 11만 6천원 인상된 243만 3천원을 수령하시게 되었습니다. 5급 같은 경우에는요, 191만 9천원에서 9만 6천원 인상된 201만 5천원, 6급 1항은 175만 1천원에서 8만 8천원 인상된 183만 9천원, 6급 2항은 161만 2천원에서 8만 1천원 인상된 169만 3천원을 받고요. 6급 3항은 108만 3천원에서 5만 4천원 인상된 113만 7천원을 보험급여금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와 같은 7급 분들은 기존 60만 8천원에서 4만 3천원 인상된 65만 1천원을 수령하시게 됐습니다. 인상률은 보면 7급 제외하고 전부 5% 인상률을 보이고 있고요. 7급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다른 급수와의 형평성 때문에 인상률 자체를 조금 더 인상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간호수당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비해 소폭 상승된 걸 볼 수 있고요. 대신 전상수당이나 부양가족수당 그리고 고령수당 같은 경우에는 작년이랑 금액은 동일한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일단 이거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올해 기준 60만 8천 원을 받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저는 이제 결혼을 해서 배우자가 있기 때문에 10만 원을 추가한 70만 8천 원을 수령하고 있었고요. 내년부터는 75만 1,000원 이렇게 수령하겠네요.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2012년 7월 이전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국가유공자 기존 등록자분들 기준으로 보훈급여금이 얼마나 인상되었는지 인상률을 작년 자료와 함께 비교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존 등록자분들은 이게 고령 일반 그리고 무위탁 이렇게 다 나뉘어서 저희 방금 설명해드린 자료보다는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조금 제가 영상이 길어지지 않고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고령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존 등록자 국가유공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1급 1항의 경우에는 작년 그러니까 2024년 653만 9천원에서 32만 2천원 인상된 2025년 수당은 686만 1천원, 1급 2항은 547만 7천원에서 26만 9천원 인상된 574만 6천원, 1급 3항은 458만 3천원에서 22만 4천원 인상된 480만 7천원을 수령받게 되십니다. 2급은 305만 2천원에서 14만 8천원 인상된 320만원, 3급은 285만 9천원에서 13만 8천원 인상된 299만 7천원, 4급은 241만 4천원에서 11만 6천원 인상된 253만원, 5급은 201만 6천원에서 9만 6천원 인상된 211만 2천원, 6급 1항은 184만 8천원에서 8만 8천원 인상된 193만 6천원, 6급 2항은 170만 9천원에서 8만 1천원 인상된 179만원, 7급은 70만 5천원에서 4만 3천원 인상된 74만 8천원을 보훈급여금으로 수령하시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간호수당 같은 경우는 작년에 비해 조금 소폭 오른 거 볼 수 있고요. 대신 전상수당이나 뭐 다른 생활조정수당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작년이랑 금액은 동일하게 이제 유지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5년 국가유공자 1에서 7급까지 연금 인상액과 인상률을 2024년 자료와 비교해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7급 제외하고는 5% 정도 인상된 금액을 볼 수 있었고요. 오늘 자료가 만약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